볼거리, 먹거리가 가득한 시장, 은행나무시장. 순대 떡볶이로 오세요. 은행나무 시장의 자랑 순대 떡볶이. 저렴한 가격에 맛있는 분식을 드셔보세요.
네, 여기는 은행나무 시장입니다. 시장에 오시면요, 좋은 물건이 많습니다. 가벼운 몸으로 오셔서 맛있는 순대와 떡볶이, 오뎅, 옥수수를 드시고 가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 놀러 오세요. 은행나무 시장을 많이 이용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학교 앞 분식집이 생각나는 단짠, 단짠. 온누리 상품권 카드 결제 가능합니다. 가자, 볼거리, 먹거리가 가득한 은행나무 시장으로.